흥섭은 전국을 돌며 크게 장사를 하는 거상이었는데 하루는 한양에 볼 일이 있어 한 여관에서 머물고 있었다. 그리고 그 여관 주변을 거닐다 춘심이라는 한 여자를 만나게 되었는데
이곳 여관에서 머무시는 손님이신가 보시네요. 저는 이웃집에 살고 있는 춘심이라고 합니다.
나는 이곳저곳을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면서 좋아 보이는 물건들 조금 사고 파는 흥섭이라고 하네. 내 이 여관에 홀로 지내면서 근처에 이렇게 아름다운 낭자가 사는지 몰랐구만.
이 여관에 이런 귀하신 손님이 오신 줄 몰랐네요. 그런데 딱 보기에도 지금 한창일 나이신 것 같은데 혼자서 지내기가 적적하지 않습니까요?
허, 혼자 지내는 남자의 기분을 낭자가 어찌 그렇게 잘 알고 있단가.
저희 지아비도 멀리 병역을 살러 가서 삼 년 후에나 돌아올 예정이니 저 역시도 혼자 지내는 마음이 어떤지 아주 뼈저리게 이해하고 있지요.
아, 그래, 내 이제야 이해가 되는구마잉.
그래서 그런데 가끔 밤이 사무치게 외로우면 술 한잔 하면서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러 가도 괜찮겠습니까?
그것이 안 될 것이 없제. 내 오늘부터 밤에 아무리 추워져도 낭자를 위해서 방문을 열어놓을 테니까 언제든지 그런 마음이 들면 주저하지 말고 들어오소.
그날 이후로 춘심은 밤마다 흥섭이의 방을 찾기 시작했고 둘은 매일 남녀간의 정을 나누게 되었다. 이후 원래 예정으로는 며칠만 한양에 머물 생각이었던 흥섭은 아예 여관을 나와서 여관 옆에 춘심의 집에서 지내기로 하였고
하이고 주인장, 내가 이곳에 머문 덕분에 아주 새로운 인연도 만들고 생각지도 못하게 한양에 더 있게 되는구만이라. 덕분에 잘 머물다가 갑니다요.
손님 방을 빼시고 옆집으로 옮기신다고 들었는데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가 참으로 주제 넘기는 하는데 말입니다. 알게 된 지 얼마 안 된 여인의 집에 그렇게 덜컥 들어가시는 게 아무래도 너무 성급하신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디 이곳에서 좀 더 지내시면서 그 여인에 대해 알아보시는 것은 어떻습니까?
그 말은 참말로 주제 넘기는 하구만요. 주인장은 지금 내가 이곳 여관에 매출을 올려주지 않고 옆집으로 가버리니 셈이 나서 그런 소리를 하는 거 아니대요. 엄한 사람 그렇게 함부로 몰아가면 안 됩니다요.
춘심은 흥섭이와 함께 지낸 이래로 흥섭이를 극진히 대했고 거기에 만족한 흥섭 역시도 춘심이의 집으로 완전히 거처를 옮겨서 한양을 중심으로 생활을 하였고 그 이후 둘이 함께 지낸 지 한 달 정도 지난 어느 날이었다.
아니 춘심아, 왜 그렇게 표정이 어둡냐잉? 네 무슨 일이 있다냐? 왜 나랑 지내는 것이 불편하냐잉?
다름이 아니라 오늘 동네 옥선이 언니랑 만났는데 나에게 남편에게 받았다며 금비녀를 그렇게 자랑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그 금비녀가 부러운 게 아니라 서방이 그렇게 챙겨준다는 그 마음이 너무나 부러워 샘이 나서 표정에 드러났나 보네요.
무엇이라고? 하이고 웃음도 안 나오는구만 춘심아. 그까짓 금비녀야 내 몇 개라도 너에게도 사줄 수 있지 않겠냐잉?
흥섭 씨가 힘들게 일해서 번 돈을 집에만 있는 제가 어떻게 축냅니까? 제가 행여나 이렇게 사주신다고 할까봐 쉽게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
아, 내가 내 돈을 내 맘대로 쓰겠다는데 너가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하나도 없단께 춘심아.
그럼 항상 마을에 오는 행상꾼이 집 앞을 지나가면 그 행상꾼에게 저도 비녀 하나만 사도 되겠습니까?
춘심아, 사고 싶은 게 있으면 개의치 않고 얼마든지 사도 되니 걱정 말아라잉.
그날 이후로 춘심의 집으로 매일같이 행상꾼이 드나들며 춘심은 이런저런 물건들을 사기 시작했는데 얼마나 그런 생활이 지속되었을까? 어느 아침날 흥섭은 잠에서 일어나 보니 춘심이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그녀의 집 역시 전부 다 사라져 있었다. 한참을 집안을 뒤지던 흥섭은 그제서야 춘심이가 자신이 여태까지 벌어들였던 모든 재산을 다 취해버리고 도망을 가버렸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수십 년 모아왔던 그의 노력이 실로 물거품이 되는 순간이었다. 그리하여 흥섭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마을의 입구에 있는 다리로 가서 몸을 던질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하이고, 어디를 가셨나 했더니만 여기에 계셨구만요. 지금 이곳에서 무슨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안 됩니다요, 안 돼.
누구신가 했더만 여관 주인장이시구만. 그런데 어떻게 내가 여기 있는 줄 알고 왔는가?
오늘 혹시나 해서 손님께서 머물고 있는 집에 찾아가 보니 안 계시길래 영 찜찜한 마음에 마을 이곳저곳을 뒤져보았지요. 한참을 찾아보니까 여기에 계시더구만요.
제가 머물던 집에는 무슨 일이 있어서 오셨단가요?
아, 새벽에 손님께서 같이 살던 그 처자가 그 집에 자주 가던 행상꾼하고 같이 짐을 싸들고 몰래 나가는 것을 우연찮게 봐서 오늘 무슨 일이 나도 나겠지 싶어서 혹시나 그 집에 한번 들러봤지요.
주, 주인장, 아니 어르신, 집에 자주 오던 행상꾼하고 같이 떠나는 것을 보셨다고라?
내 그때 우리 여관에서 나갈 때부터 영 이상하다 싶어 며칠 전에 알아보니 손님께서 같이 지냈던 처자가 원래 유명한 기생 향단이라는구만요. 그리고 그 행상꾼이 그 향단의 기둥서방 봉섭이고요. 그네들 수법이 딱 손님께서 당하신 것처럼 그 기둥서방이랑 짜고 남자들 재산을 야금야금 빼먹은 다음에 재산이 거의 떨어졌다 싶으면 야반도주를 해버린다고 합디다.
워, 워메! 어르신 그런 것을 아셨으면 저한테 미리 말을 해줬어야제라. 그랬으면 이런 일이 안 생겼을 것을.
말은 제가 손님 나가시는 첫날부터 했지요. 그런데 이미 그 여성한테 마음을 홀랑 다 뺏겨버린 손님 귀에 이 늙은이 말이 드러나 갔습니까요? 한 발짝 물러서 보면 너무나 쉽게 보이는 것도 그 안에 있으면 아무것도 못 보는 법이지요.
그, 그때는 사랑이라는 감정에 지가 귀가 멀어서 그랬구만요. 근데 뭐 이제는 그것이 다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모든 게 다 끝나버렸는디.
누구도 끝났다고 말한 적이 없는데 그것을 정하는 것도 자기 자신이지요. 이미 일어난 일은 얼른 잊어버리시고 다시 시작하셔야 할 것 아닙니까? 한번 성공한 경험이 있으니 반드시 다시 할 수 있을 겁니다. 왜 이번에도 이 늙은이의 말이 귀에 안 들어가십니까요?
어느 날 과부인 옥자는 동네 친한 중매쟁이를 찾았는데
원매, 언니 내 참말로 속이 상해서 못 살겠구만. 이러다 화병에 죽지 싶네.
옥자야, 무슨 일인데 일하고 오전부터 뿔이 나서 왔냐잉. 뭔 일 있었다냐?
거시기 내가 엊그제 장보고 집에 왔는디. 아, 어떤 젊은 사내놈이 우리 집 마당에 있는 것 아니겠는가. 그래서 나는 또 속으로 하이고 우리 동네에서 나를 또 흠모하는 남정네가 있었구만 하면서 그놈한테 가보니 아, 그놈의 자식이 우리 집 닭을 서리하려고 온 거 아니겠어? 아야, 이 악랄한 놈아. 아, 할 짓거리가 없어서 과부 혼자 사는 집 닭을 훔쳐갈라 그러냐잉. 내 오늘 니놈 잡히면 가만히 안 둘 거구만.
하이고 그렇게 억세니께 남자가 기가 죽는 거지. 아짐이 평생 혼자 살팔자구만.
뭐, 뭐시라고야? 저놈이 자식이 뚫린 입이라고. 안 그래도 혼자 사는 것 서러워 죽겠는디. 내 이런 일까지 당해야 쓰겄냐 이 말이제.
안 그래도 요즘 여기저기 달기니 뭐니. 혼자 사는 과부들 집에 서리들 당했다고 그러드만. 니도 당했구마잉.
또 한 며칠 전에는 말이여. 그날도 김부자댁 밭일 좀 하다가 집으로 가는 길이었는디. 우리 옆집 부부네 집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길래 뭔 일이 있나 싶어서 들어가 보니 아주 뭐 초진혁부터 거사를 재미나게 즐기는 것 아니겠는가?
아, 그래서 지금 네가 겁나게 몸이 외로우니 남자 하나를 얼른 구해다 주라 이 말이제.
아니 뭐 이것은 그냥 하는 말이고 언니 절대 그런 것이 아니란께. 내 다른 것은 필요 없고 그냥 누가 함부로 서리 같은 거 못하게. 허우대 멀쩡한 남자 있으면 내 하나만 알아봐 주소. 거 밤일 이야기는 중요한 게 아니니께 신경 쓰지 말고.
알았네 그라무닝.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허우대만 멀쩡하면 된다 이거제잉. 내 한번 알아볼라니까 좀 기다려보게.
고맙구만 언니. 내가 말이여 진짜로 남자가 필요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집을 지킬 사람이 필요하니께 어쩔 수가 없구만 어쩔 수가.
사실 옥자는 중매쟁이에게 아닌 척했지만 그녀에게는 나름 사정이 있었다. 옥자는 이십여 년 전 자신보다 어린 소중이와 혼인을 했는데 아 이놈의 소중이가 워낙에 비실비실했던지라 첫날 밤에 거사를 치르는 도중에 그만 세상을 떠나버렸고 본의 아니게 옥자는 기가 세서 남자를 잡아먹는다는 소문이 돌아 과부이지만 한 번도 남자 경험이 없는 특이한 사정이 있었다. 그런 그녀였기에 아직도 마음에는 부끄러움이 많아 중매쟁이에게는 집을 지킬 사람이 필요하다는 둥 돌려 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다. 그리고 시간은 흘러 며칠 후 중매쟁이가 봉섭이를 데리고 옥자의 집으로 방문했는데 옥자는 봉섭이의 건장한 몸이 마음에 들어 두 번 볼 것도 없이 옥자는 봉섭이와 재가를 하게 되었다. 그리고 옥자는 고대하던 첫날 밤을 치르는데
와 엄매? 이것이 무슨 일이란가?
삼 일 후에 중매쟁이를 다시 찾아간 옥자.
옥자 아니냐? 우째 너가 바라던 대로 건장한 놈 구해다 줘서 고맙다고 인사하러 왔는가?
언니, 감사는 무슨 감사요? 그 봉섭이고 뭐시고 얼른 도로 데려가시고 환불해 주시구랴?
뭐시라? 환불이라니 니 그거 무슨 소리다냐?
아, 알고 보니께 그냥반이 허우대는 멀쩡한디 거시기는 멀쩡하지가 않구만. 언니가 나한테 거시기가 안 되는 그런 남정네를 소개시켜줬다니께. 중매쟁이면 확실히 알아보고 소개를 시켜줘야 할 것 아닌가?
옥자야, 네가 네 입으로 다른 것보다는 서리 같은 거 당하지 않게. 허우대가 좀 큼지막한 남정네를 원한다고 해서 딱 그거 하나만 보고 소개를 시켜준 거 아니냐잉.
워메 워메. 언니, 내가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주셔야지. 집을 지키는 게 중했으면 내가 개를 키우지 못한다고 재가를 합니까, 재가를?
부모에게 물려받은 것은 초가삼간의 밥 몇 마지기였던 진수는 명옥에게 장가를 갔는데 술 좋아하고 돈 쓰기 좋아하는 진수와는 반대로 명옥은 삼베옷을 만드는 재주가 좋아 돈을 잘 불리면서도 검소한 성격이었다.
마누라, 여기 자네가 만든 삼베옷 팔아서 받은 돈이네. 요즘에는 말이여, 자네가 만든 옷이 입소문이 나불었는가? 아주 내가 장에만 가면 여기저기 달라고 난리라니께. 한 번에 세 벌밖에 못 가지고 가는 게 아쉬울 정도요.
그래도 내가 가지고 있는 재주가 그렇게 돈이 되는 재주라 살림의 보탬이 돼서 다행이구만요. 그런데 당신 이것이 앞만 봐도 삼배옷 두 개 값밖에 안 되는데 나머지 돈은 어디에 있대요?
아, 그거야 내가 말이요. 거 당신이 만든 옷을 팔고 나는 집으로 바로 가려고 했는디 말이요. 아, 집으로 가려는디 덕삼이가 장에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또 오랜만에 장에서 친구를 만났는디 그냥 갈 수 있겠는가? 덕삼이랑 주막에서 진짜로 내 동동주 딱 한 잔만 했구만. 딱 한 잔.
아니, 없어진 돈을 보면 이게 딱 한 잔을 마신 게 아닌디 말이요. 지난번에는 흥섭이 아재, 또 그전에는 봉섭이를. 하이고 당신은 아주 장에 갈 때마다 아는 사람이 넘쳐나는 구만요.
어어. 남자는 말이요. 거시기 그렇게 아는 사람이 많은 것이 재산이제 재산. 이게 다 나중을 생각해서 그러는 것이라고.
우리가 그래도 없는 처지에 이렇게 흉년이 들어도 보릿고개에도 쌀밥을 묵을 수 있는 이유가 저 삼배옷 때문인디. 저 돈을 아껴야 추수 끝나면 밭도 더 사고 그럴 텐디. 이렇게 술에다 돈을 써버리시면 하이고.
명옥은 억척스럽기는 했으나 워낙 진수를 사랑하고 하늘처럼 받들었기에 그를 크게 나무랄 수 없었다. 그리고 다음번 장날이 돼서 진수는 삼베옷을 팔고 주막에서 또 다시 덕삼이를 만났는데
아야, 그래도 니는 말이오. 삼배오 만드는 누구 부인 잘 만나가지고 살림살이도 나아지고 밭도 늘리고 하는 거 아니냐이.
뭐 그거야 나도 알고 있지. 차라리 마누라가 나한테 크게 성이라도 한번 냈으면 뭐 속이라도 시원할 텐데 말이요. 내가 이리 술을 마시는데 돈을 써도 뭐라 크게 못하니까 그것이 더 죄책감이 든다 이것이요.
하긴 오히려 그렇게 고분고분하면서 말을 하면 더 미안해지는 법이기는 하제.
그런디 말이요. 아, 아끼고 사는 것도 좋지만은 내 삶의 낙이 이렇게 옷을 팔고 남은 돈으로 주막에서 동동주 한 잔씩 하는 것인디 이것마저 못하게 하면 하이고 내 인생에 낙이 하나도 없는디 나는 도대체 무슨 재미로 사냐잉 답답해서.
그러면 자네 말이오. 자네 마누라가 원체 또 순진해서 이게 통할지도 모르겠는디 내가 말한 대로 한번 해볼 텐가? 오늘 술값은 내가 낼 테니께 말이오.
그날 역시도 진수는 거나하게 술에 취해서 집에 돌아갔고
서방님 오늘도 또 일하고 술을 드시고 오셨단가요?
여기 있어 마누라. 여기 자네 삼배옷 팔아서 번 돈이요.
원매, 서방님 오늘은 돈을 하나도 안 쓰셨는디라? 그러면 도대체 무슨 돈으로 술을 드셨습니까요?
그것이 말일세. 내 옷을 다 팔고 주막 앞을 지나가는데 하도 술이 묵고 잡아서 말이제. 주모한테 내 약물을 맡겨놓고 외상으로 맡기고 왔네.
무엇이요? 그, 그것이 무슨 말이시대요 지금?
그 말에 진수는 명옥에게 바지를 내려보였는데
워 워메 워메 우리 서, 서방 거시기가 어디로 가불었다냐?
사실은 이랬다. 진수는 덕삼이 알려준 대로 집으로 들어가기 전에 집 귀퉁이에서 가죽끈으로 사타구니를 뒤로 감추었던 것이었다.
허, 이러면 완전히 감쪽 같겠지?
아이고 내가 그동안 이 힘든 삼배옷 만드는 것도 그래도 밤에 당신하고 재미 보는 것 하나 때문에 참아가면서 했던 것인데 시상에 시상에 외상 맡길 것이 없어가지고 약물을 저당 잡혀서 오십니까요? 아이고 인자는 내 긴긴 밤을 어떻게 보냅니까요?
아, 정 뭐하면 주모한테 당장 돈을 주고 도로 찾아오면 될 것 아닌가?
거시기 내일 했뜸은 아니 내 지금 돈 도로 줄 테니까 지금 당장에라도 얼른 주모한테 맡긴 약물 찾아오시구랴.
그 뒤부터 명옥은 진수가 장에 삼배옷을 팔러 갈 때면 항상 술값을 따로 챙겨서 보냈다고 한다. 일은 성실하게 하지만 우둔하고 어딘가 조금 모자라는 봉섭. 그는 춘심과 혼인을 하고 이 년 정도가 흘렀는데 요즘 따라 논에서 일을 마치고 집에만 오면 못 보던 남자의 두건이 있거나 가끔은 방에 들어가자마자 부인이 급하게 옷고름을 고치는 일이 잦았는데 그날도 일을 마치고 부인을 부르며 집에 도착하니 춘심은 옷고름을 고치고 있고 다른 사람이 부엌문을 통해 나가는 소리가 들리지 않겠는가?
마누라 왜 불러도 대답도 안 하고 있는가?
내가 잠깐 딴 생각하느라 못 들었나 보구만요. 오늘도 고생 많았네요.
내가 말이오. 요즘 논에서 일 마치고 집에 올 때마다 참말로 이상한 기분이 드는디 말이오.
뭐, 옷이 이상하다고 그러시대요?
아니 오늘도 집에 딱 도착하자마자 부엌에서 누가 나가는 것 같은 소리가 들리는디 진짜로 누가 나가는 건가 아니면 내가 잘못 들은 것인가 참말로 모르겠구만.
부엌에 쌀이랑 좀 떨어져 있다 보니께 거시기 쥐, 쥐가 있는가 보구만요.
그것이 참말로 딱 누가 나가는 소리 같은디 말이오. 그려 그것은 그렇다고 치는디 말이오. 그러면 내가 오자마자 마누라 옷고름은 우째 고치고 있었는가? 혹시 방에서 옷 벗고 외간 남자랑 있다가 내가 오니께 급하게 옷을 입은 거 아니요?
뭔 그런 소리를 하신대요, 진짜로? 아, 그거야. 내가 당신한테 시집간 지가 아직 이 년밖에 안 되어 놓으니께. 우리 신랑이 올 시간이 되면 내 마음이 진정이 안 되어나서 옷고름만 매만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요? 아따, 무슨 남사시럽게 이런 것까지 말해야 합니까요?
오, 원매. 그런 것이란 말이오. 내 그런 것도 모르고 자네를 오해를 했구만. 참말로 미안하네 마누라.
괜히 부인을 오해해서 미안한 마음이 들었던 봉섭은 그날 춘심이와 함께 뜨거운 정을 나누었고 며칠 후에 막역한 친구인 덕삼이를 길에서 만나게 되었는데.
아예 봉섭아, 네 지난번에 마누라가 네 몰래 바람 피우는 것 같은 낌새가 있다고 하더만 그것 어떻게 되었냐? 진짜로 네 마누라가 몰래 다른 남정네랑 정분이 나버린겨?
하이고 말도 말어라 덕삼아. 내가 말이요 우리 마누라를 완전히 오해하고 있었더라고. 알고 보니까 세상 천지에 우리 마누라처럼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없더만.
어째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러냐잉?
내가 하루는 몸에 열이 올라서 그날은 논에 일하러 못 가고 집에서 쉬고 있는데 말이요. 아, 우리 마누라가 내가 집에 있는 게 얼마나 좋은가 말이요. 집 앞에 과일 파는 장사치나? 스님이 지나갈 때마다
지금 집안에 남편이 있구만요.
이렇게 소리를 치면서 내 자랑을 그렇게 하더라 이 말이지.
뭐? 무엇이라고야?